안녕하세요. 체대의정석 훈쌤입니다. 오늘은 한양대학교 에리카 스포츠과학부 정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모습인데 굉장히 멋있게 돼 있다, 그지? 막 분수 쭉 나오고 학교 홈페이지 갔더니 엄청나게 화려한 사진들 많던데 학교 자체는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한양대 에리카 스포츠과학부는 가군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 나, 다군이 있죠. 그 중에 가군에 위치해 있고, 이제 한양대 에리카 스포츠과학부 갈 정도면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된다고. 가군에 또 어떤 학교 있어? 국민대 스포츠교육학과 있고, 그리고 뭐 인천대학교 있고, 이렇기 때문에 한양대 에리카를 쓸까, 국민대를 쓸까, 인천대를 쓸까, 뭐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게 하는 학교죠. 그리고 학교 위치는 경기도 안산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한번 지도를 띄워볼 거야. 그런데 내가 이 지도를 왜 띄우냐면 한양대 에리카 수시가 작년에 경쟁률이 100대 1이 넘었어. 굉장히 좀 핫했죠. 근데 물론 그 이유가 있지. 이 학교가 수시에서는 실기 잘하고 최저만 맞추면 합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부분도 있어. 또 이러한 특징들도 있다고. 바로 한양대 에리카가 여기 있는데 그 왼쪽에 인천광역시 있지. 그 위에 서울특별시 있지. 그 오른쪽에 성남시 있지. 용인시 있지. 나도 용인시 시민인데 엄청나게 인원이 많은 곳에 가운데 위치해 있어. 그러니까 위치상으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에리카 자체가 굉장히 학교가 점점 좋아지고 있고 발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과 자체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걸로 선생님 알고 있어. 모집 인원은 29명을 모집을 하고 있어요, 정시에서. 그런데 작년에는 25명이었거든. 근데 올해 4명 늘었다. 4명 늘었으니까 그만큼 여러분들한텐 기회가 좀 더 열려있다. 뭐 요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그리고 전형 내용. 작년에 수능 60%, 실기 40% 반영했습니다. 작년에. 그런데 올해는 수능 70%, 실기 30% 요렇게 반영을 하고 있어요. 실기에 10%를 띄어다가 수능으로 10%를 줬지. 그러면 여러분들 막 이렇게 생각할 거야. 아, 막 수능의 변별력이 더 엄청나졌겠구나. 아, 수능 뭐 이제 수능 안 되면 뭐 절대 못 가겠네. 하지만 한양대 에리카가 그런 학교인가? <laughs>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영향을 미칠 거면 실기가 40%에서 30%로 줄었다. 이 부분이 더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어? 같은 말인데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실제로 변동성으로 봤을 때에는 제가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실기가 오히려 10% 준 게 수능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걸 제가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요번에는 일단 수능 내용을 한번 보자고. 수능 반영은 표준 변환 점수를 보고 있습니다. 수능이 70%니까 당연히 700점이 만점이고요. 탐구만 100분위를 활용한 표준 변환 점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간단해. 100분위 점수를 가지고 표준 변환 점수 표 따로 학교에서 만들거든? 예, 그걸로 환산을 해서 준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수능 반영 과목, 이 부분에서 내가 엄청나게 할 말이 많은데 국어가 35% 반영이고 영어가 35% 반영입니다. 그리고 수학하고 탐구 한 과목 중에 잘 나온 거 한 과목만 30% 반영을 해. 오케이. 여기까지 이렇게 표면적으로 봤을 땐 오케이. 그런데 영어 비중이 35%지. 굉장히 높아. 영어가 35%. 그러면 여기 이거 혹시 부모님들 이제 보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건데 부모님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내 아들이 수능이 영어가 2등급이야. 엄청 잘 봤어. 그리고 국어가 5등급이고 수학이나 탐구 한 과목이 한 4등급 뭐 이렇게 돼. 그런데 영어가 35%니까 영어를 잘 본 친구니까 충분히 지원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 진짜 아작납니다. 이거 <laughs> 진짜 큰일 나요. 이거 영어 점수 이거 제가 보여드릴 건데 이거 보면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보세요. 영어 점수 제가 올려드릴게요. 예. 이게 영어 등급별 환산 점수입니다. 1등급 100점 주고요. 2등급 99.5점, 3등급 99점, 4등급 98점, 5등급 96.5점, 6등급도 95점을 줘. 그러니까 점수를 굉장히 후하게 줘요. 그래서 제가 얼마의 변별력을 영어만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하고 점수 환산을 따로 해봤습니다. 이게 만점이 영어만 245점이 만점이에요. 245점. 그런데 4등급 맞는 학생이, 여기 지금 4등급 맞는 학생이 만점 245점 중에 몇 점 받는지 아세요? 240점 정도를 받아요. 240점 정도. 그리고 5등급 맞으면 236점, 그 6등급 맞으면 232점 이렇게 받아. 그러니까 점수차가 정말 별로 없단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영어는 6등급 맞아도 돼. 국어하고 탐구를 아예 잘 봐버리면. 그러니까 영어가 정말 변별력이 없으니까, 아, 내 아들 영어 잘 봤으니까, 혹은 내가 영어를 잘 봤으니까 한양대 에리카 지원할 수 있지 않을까. 진짜 끝장납니다. 진짜 큰일 나요. 그러니까 이해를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 이거 몰랐으면 큰일 날 뻔했지. 어? 그리고 한국사는 1, 2, 3, 4등급 10점 주고요. 5등급 9.9, 6등급 9.8. 그러니까 변별력 없죠. 거의 소수점짜리로 차이 나니까. 이거 그냥 단순 합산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다시 한번 수능 반영 과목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국어하고 탐구 혹은 국어, 수학이 잘 나온 게 훨씬 더 유리하고 영어는 조금 못 봐도 된다. 실질적으로 35%의 반영 비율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번에는 이제 실기를 한번 볼게요. 실기 30% 반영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반영 총점은 300점이 만점입니다. 종목은 10m 왕복 달리기, 제자리 멀리뛰기, 메디신볼 던지기. 근데 원래는 이게 네 종목이었단 말이야. 25m 왕복 달리기도 있었어. 그런데 작년에 25m 왕복 달리기의 경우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하여 2022학년도 정시 스포츠과학부 실기고사 종목에서 제외했습니다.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오늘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오면서 학교에 전화를 해봤어. 한양대 에리카에다가. 예, 입학관리처죠? 예, 올해 한양대 에리카 스포츠과학부 25m 왕복 달리기 보나요? 물어보니까 아직 확정안은 안 나왔대. 확정안은 안 나왔는데 안 볼 확률이 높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결국에는 올해도 제자리 멀리뛰기, 메디신볼 던지기, 10m 왕복 달리기를 볼 것 같다 라고 추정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전형 자체가 수능 70, 실기 30. 작년에는 어떻다 그랬지? 수능 60에 실기 40이었어. 그러니까 각 종목당 100점이었다고. 제멀 100점, 메디신 100점, 심미 100점, 25미 100점 이렇게 해서 400점이 만점이었는데 실기가 작년에는 40%였으니까. 근데 올해는 30%로 줄이고 실기 수능에 10%를 줬다고. 이것만 유추해 보더라도 합리적으로 올해 25m 왕복 달리기는 보지 않고 나머지 제멀, 메디신, 심미는 100점씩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어지고요. 종목 세부 사항을 좀 보면 10m 왕복 달리기가 조금 특이하죠. 실제로 9m 왕복 달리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1m씩 빠진 걸 마지막에 피니시 라인에서 4m를 추가해서 들어오는 이런 형태. 이게 조금 특이한 경우고, 10m가 초가 잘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배점표 한번 볼게요. 제자리 멀리뛰기 남학생 3m, 그리고 여학생 2m 52 만점이고요. 메디신볼 던지기 남학생 12.6, 여학생 9.8. 아, 꽤 만점 기준이 높죠? 메디신볼 던지기 같은 경우에. 10m 왕복 달리기 남학생 8.5, 여학생 9초 1이 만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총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양대 에리카 스포츠 과학부에 대해서. 네, 저는 개인적으로 2023학년도 올해 커트라인을 890점 수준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수능의 변동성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하지만 실기에서 1감 할 때마다 점수차가 올해는 조금 더 적게 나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를 종합해 본 결과 890점 라인으로 잡으면 적당하겠다 라고 생각이 되어서 890점을 잡아봤고요. 그래서 내가 올해 걸로 점수 환산을 다 해서 각 등급당 몇 감 정도 하면 합격이 가능할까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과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3등급 중간 정도 나오는 학생, 이 수능 성적이 637.77점이 나옵니다. 예, 890점을 커트라인으로 봤을 때 실기는 16감 정도 하면 합격이 가능하고요. 16감 정도면 세 종목이고 각 종목당 5감씩 1, 2, 3, 4, 5. 이 85점 라인, 이 85점 라인 수준을 맞으면 거의 뭐 890, 뭐 3점, 4점 나오니까 그러면 합격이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3등급 후반은 수능 성적이 624.6점 정도 나오는데 실기 11감, 그러니까 하나, 둘, 세 종목이니까 3, 4, 12, 4감, 하나, 둘, 셋, 넷. 이 4감 라인, 이 88점 라인에서 하나는 위로 올라가야겠지. 그래야 11감 정도 나오겠지. 예, 요 라인 수준대에 맞으면 합격이 가능할 것 같고요. 4등급 중간은 수능 성적이 609점이 나와. 그러니까 실기가 6감 정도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 6감 정도라면 2감 정도씩 하면 되겠네. 각 종목당. 이 94점 라인, 요 라인 정도 맞으면 이 커트라인이 890 커트라인이 나오겠고, 그리고 4등급 후반 정도 나온다면 이게 선생님이 봤을 때 마지노선일 것 같은데, 그러면 수능 성적이 594점, 그래 실기가 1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세 종목 중에 한 종목만 1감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거의 그러니까 올만에 가까워야 된다는 얘기야. 요렇게 보면 3등급 중간 정도 하면 실기의 감수가 여유가 좀 많이 있죠. 그래서 한양대 에리카 정시에서 합격하는 친구들 중에 요 성적을 맡고 있는 친구들이 꽤 있습니다. 예. 하지만 16감도 실기를 잘 못하는 친구, 그리고 그냥 중간 정도의 수준, 잘 못하는 것도 아니야. 한 중간 정도 하는 애들은 이 3등급 중간 실기 16감도 못한다고. 이게 10m 왕복 달리기가 생각보다 초가 굉장히 안 나오고, 메디신볼 던지기의 만점 기준도 높고, 제자리 멀리뛰기도 만점 기준이 높기 때문에 뭐 3등급 중간에 실기 어설프게 한다 이러면 백방 떨어져요. 오히려 한 4등급 중간에 실기 6감 하는 애들이 오히려 더 많아. 그렇게 봐야 돼. 그렇기 때문에 한양대 에리카는 수능빨 대학도 아니고 오히려 수능만 얼추 대충 4등급 초중반에 맞추면 실기빨 대학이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 커트라인이라는 건 선생님 예상입니다. 890점 라인은. 근데 한양대 에리카는 이게 표점 대학이고 수능이 난이도가 어렵게 나오든 쉽게 나오든 거의 커트라인은 비슷하게 형성되는 경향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한 890점 라인으로 보면 제가 봤을 때 무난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합격을 하려면 890점 초반 정도 맞으면 합격이 가능하겠지. 예. 이 커트라인은 예상입니다. 예, 실기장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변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실기장이 굉장히 파울 기준을 빡세게 잡는다라면 커트라인은 떨어질 수 있는 거고요. 올해 굉장히 후하다, 파울 잘 안 준다 라고 하면 커트라인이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 예, 지금까지 한양대학교 에리카에 대해서 제가 정말 자세하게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원래 칠판에서 막 이렇게 쓰다가 지금 이런 형태로 바꿨잖아요. 예, 이게 더 나은지 칠판에다가 하는 게 나은지 여러분들 좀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까지 체대의정석 훈쌤이었고요. 궁금한 학교 있으면 또 글 올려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만들어서 얘기 한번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안녕.